안녕하세요. 맨발 동생 윤지원입니다. 자, 오늘도 저는 저의 일과를 마치고 맨발로 나왔어요. 짜잔, 짠! 헤헤헤헤. 아, 이렇게 맨발로 나와서 뛰는데 우리 아들이 헥헥헥 숨쉬는 그 소리가 너무 싫다며 <laughs> 숨 좀 안 쉴 수 없냐며 헤헥거리는 소리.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들의 충고를 듣고 걸어가고 있습니다. 아, 운치가 너무 좋죠. 자, 제가 이렇게 맨발로 걷는 거는요, 맨발로 걷게 되면서 2달이 지났습니다. 2달 동안 제가 느낀 거 딱 3가지 얘기해 드릴게요. 첫 번째, 잠을 너무 잘 자요. 제가 근심 걱정이 많아서 생각하는 게 많았거든요. 아, 집에 들어가면 그런 생각할 겨를 없이 그냥 누우면 뻗습니다. 두 번째, 잠을 잘 잔다. 첫 번째. 자, 두 번째는 제가 쥐가 잘 났어요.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하체가 굉장히 쥐가 잘 나고 추위도 잘 타고 하체만 그랬는데 지금은 쥐가 안 납니다. 발가락 하나가 쥐나는 발가락이 있었는데 전혀 안 나고요. 밤에 자다가도 쥐나지가 않습니다. 너무 행복해요. 자, 세 번째는 제가 겨울이면 생강차를 항상 마셨거든요. 너무 추워요. 그런데 지금은 땀도 굉장히 많이 나고, 땀도 안 나는 체질에서 땀도 많이 나고, 그 다음에 손과 발에 열이 잘 납니다. 너무 행복해요. 그래서 결론은 맨발로 산을 걷거나 땅을 밟게 되면 잠을 잘 자고 혈액순환이 잘 되고, 아무튼 제가 느낀 거는 <laughs> 이렇습니다. 그래서 적극 추천해 드려요. 창피한 거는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창피하지 않습니다. 아이, 창피하죠. 근데 모르니까 나를. <laughs> 그리고 마스크 쓰고 모자 쓰고 다니거든요. 절대 저라는 거 모릅니다. 그래서 창피하지도 않고요. 아, 너무 시원하고 아직은 춥지 않아서 다닐만 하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아주 춥지 않는 이상 산에 갈 때도 이렇게 운동, 달리기, 뛸 때도 맨발로 가기로 했습니다. 지금 좀 제가 다른 날과 다르게 초저녁에 와서 사람들이 많아요. 그래서 <laughs> 조그맣게 얘기하는 거예요. 아무튼 자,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니 한번 미친 척하고 맨발로 뛰어보세요. 2달 동안 유리에 찔린 적 한 번도 없고요. 가시에, 밤송이 가시에 찔린 적 한 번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그래도 뭐 상처가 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. 자, 맨발 꼭 한번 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하면서 맨발 동생 지원이, 네, 오늘도 뛰어 뛰어 열심히 뛰어라 화이팅!